안녕하세요. 네, 아, 시작할게요. 자, 이천이십오 년 대비 우리 감정평가사 객관식 경제학 강의를 어, 시작할 건데, 어, 일단 여러분들이 조금 불편하셨던 점이, 어, 일단 교재 부분이, 어, 원래 개정을 좀 하려고 예정을 했었는데, 어, 이게 미리 좀 공지를 못 드려가지고, 어, 이게 좀 사정이 있었어요. 물론 뭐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뭐 여러 가지 불편을 드린 건 다 제 책임이 맞고요. 어, 그런 점에서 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어, 일단 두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 뭐 아시겠지만 올해, 어, 제가 강의를, 어, 쉬었다? 아, 못했다? 아, 어, 아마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기본 강의도 아마, 근데 경제학이라는 게 크게 뭐 바뀌는 거는 많이 없으니까 제 강의 기준으로 A급, B급만 달라지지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으니까, 어, 작년 강의를 들어도 크게 상관은 없겠지만, 그래도 매년 신규 강의를 제가, 어, 해드렸었는데 올해, 어, 강의를, 어, 쉬었어요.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좀 서운하시겠지만 뭐 제가 감정평가사 강의만 못한 게 아니라, 어, 일 년 동안 뭐 공무원 또 씨피에이, 세무사 이런 강의도, 어, 다 쉬었어요. 어, 쉰 이유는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어, 뭔가 문제가 없는데, 어, 자꾸 몸이 아프고 이래서, 어, 병원에 이제 여러 곳을 갔더니, 어, 마음이 다쳤다고, 어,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쉬는 게 좋겠다. 어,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한 일 년 정도, 어, 조금 쉬면서, 어, 에너지도 좀 보충하고, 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많이 좋아진 상태고요. 음, 그래서 다시 강의를 하기로 했고, 그래서 뭐 여러분께 좀 죄송하지만 감평 강의만 쉰 건 아니다. 일 년 동안 다른 강의를 못했다. 아, 개인적인 어떤 그 건강 문제로 인해, 음, 마음이 아픈 것도 상당히 괴롭습니다. 이게 여러분 혹시 아파 보신 분 주변에, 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몸이 아픈 것만큼 많이 힘들어요. 그래도 뭐 저는 잘 극복한 것 같고, 어, 이제부터 다시 좀, 어, 열심히 책도 쓰고 강의해 보려고 합니다. 자, 교재 부분은 그래서 제가, 어, 이제 책을 새로 쓰고 강의를 하려고 했는데 이 책 부분이 아시겠지만 이 출판사가 한번 바뀌었어요. 중간에. 어, 제가 물음표와 느낌표라는 이제 출판사를, 어, 예전에 같이 하다가, 음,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제가 또 음, 이혼을 했어요. 몇 년 전에, 한 이, 삼 년 전에 이혼하면서 어, 출판사를 좀 같이 하기가 좀 어려워서 어, 다른 출판사에 외주를 줬는데, 아, 여기도 조금 음, 문제가 좀 많아가지고 어, 출판사를 이제 바꿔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러면 원고를 다시 새로 받아야 돼요. 기존에 했던 원고를. 근데 그런 부분에 좀 이슈가 있었어가지고 음, 개정을 좀 못했습니다. 부득이하게 시간이 너무 어, 이걸 전체를 다 서, 우리가 새로 편집해야 되고 새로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미리 어, 공지가 나가지 못한 부분은 좀 죄송해요. 여러분들 뭐 학원에게도 좀 서운한 점이 있을 건데 학원도 조금 입장이 애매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또 저랑 계속 간편 강의를 할 거냐 아니면 뭐 말 거냐 좀 계약 문제가 좀 서로 있었어가지고 지금은 잘 어, 봉합이 됐는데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이슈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불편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작년에 그래서 이 포로스라는 출판사에서 거시만 개정을 하고 미시는 예전에 출판했던 책이 있는데 어, 그게 이제 절판이 됐어요. 이제 다 판매가 다 되고, 그래도 제가 강의를 해야 되니까 부득이하게 그래도 설득을 해가지고 소량이라도 어, 다시 좀 찍어달라고 올해 준비하는 수험생들 불편하지 않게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설득해서 어, 아마 소량으로 어, 미시는 인쇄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교재 부분은 그렇게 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여러분들 입장에서 지금 이 거시는 이천이십사 년 문제만 빠져 있어요. 작년에 개정을 했기 때문에 다 최근 문제가 들어있고 이천이십사 년 문제는 아마 제가 보충을 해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면 어, 오늘 자료를 만들어 드렸잖아요. 제가 매년 업데이트를 해드렸는데 어, 올해도 지금 거시편 먼저 업데이트를 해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십 년간 기출문제를 제가 쭉 표시를 했죠. 어, 그래서 A, B, C, D급을 지금, 어, D급은 출제 안 된 거니까 표시를 안 해드렸는데, 이거 다시 한 번만 설명을 드리면, 어, 십 년간 기출문제 중에 이렇게 네 번 이상 출제된 걸 A급, 그지? 네 번 이상. 어, 그 다음에 두 문제 또는 세 문제 나온 걸 B급, 한 문제 나온 걸 C급, 음, 그리고 D급 나머지. 경제학이 아시다시피, 어, 요즘에 이천이십사 년 문제들이 좀 어려워졌죠. 어려워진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어, 최근에 뭐 추론 인원이 늘어난 것도 영향이 있을 거고, 감정평가사 문제가 작년보다는 올해가 조금 더, 어, 어려워졌습니다. 근데 어려운 것도 문제지만 이 경제학의 어떤 출제 범위가 음, 그러니까 제가 나눈 기준으로 한 사백 개가 넘어요. 사백 개 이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될 양이 너무나 많은 거야. 문제도 어려운데 양도 많다 보니까 어, 공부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많이 질리죠. 어, 질리는데 제 강의의 가장 큰 특징은 우리 시험에서 어, 여러분들이 자주 빈출되는 거, 여기, 그지? 이 빈출되는 걸 A급, B급으로 분류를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 네 번 나오거나 두 번, 세 번 이렇게 계속 빈출되는 걸 이렇게 따로 분류를 해드렸고, 어, 요게 아마 한 팔십팔 개 출제 포인트 정도 될 거예요. A급, 에이비급이. 어, 그러면 전체 한 사백 개 중에 한 뭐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이렇게 되잖아, 범위가. 어, 그래서 오히려 이런 시험에 나오지도 않는 것들을 막 공부하면서 보면 대부분, 대부분 경제학 교과서들이 범용으로 출제, 어, 출간이 되다 보니까 뭐 공무원, 감평, 노무사, 보험계리사, 회계사 다 준비할 수 있도록 출간하다 보니까 어떤 특정 시험에 포커스를 맞출 수가 없어요, 현실적으로. 어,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시험에 나오지도 않는 이 막 D급들 공부하느라고 많은 시간들을 보낸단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제 강의와, 어, 또 교재 콘텐츠는 다 요 에이비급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올해 보시면 강의 지금 시수가 조금 줄었죠. 음, 좀 콤팩트하게 진행을 하려고 해요. 어, 그렇다는 얘기는 실제로, 어, A, B급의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강의를 하고, C급 중에서는 출제가 될 수 있는 부분만 간단하게 우리가 정리하고 넘어가는 방식으로, D급은 거의 다루지 않을 겁니다. 이 객관식 시험에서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효율성을 위해서 어, 지금 시기도, 시기적으로도 굉장히 여러분 지금 객관식 이제 전념할 때잖아요. 그래서 에이비급에 집중할 수 있도록, 어, 단기간에 좀 집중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콘텐츠를 마련을 해봤고, 여기 보시면 이게 업데이트해드린 자료예요. 음, 제가 올해는 여기 플러스라는 걸 좀 표시를 해뒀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두 가지를 반영을 했어요. 그러니까 A급, B급, C급이 있는데 여기 A 플러스, B 플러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 시험에서도 물론 A급이고 B급이고 우리 시험에서도 출제가 굉장히 많이 된 것들도 있고, 어, 그렇다는 얘기는 이천이십오 년 시험에 나올 거란 얘기죠. 음, 나올 수도 있고 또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고, 또 최근에 이제 저는 감정평가사만 우리가 기출문제 분석하는 게 아니라 뭐 씨피에이, 공무원, 노무사, 보험계리사 다 객관식 경제학 시험은 모두 다 분석하다 보니까 다른 시험에도 최근에 요런 파트들이 조금, 어, 시험도 좀 유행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런 파트들이 좀 많이 출제가 되는 부분이 있다 하는 부분들은 감안을 해서 제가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라는 걸 표시했으니까 일단은 에이비급으로 이제 공부하시다가 그런데 뭐 시험 한 달 남거나 이 주 남거나 이랬을 때는 또 시간이 부족하니까 다 볼 수가 없잖아요. 그때는 좀 플러스 표시해 놓은 거 위주로 어, 이렇게 반복해서 푸시고 어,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이 교재로 과연 내년 시험 준비가 되겠는가, 또 이런 여러분들이 어, 궁금증을 학원에 또 문의를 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뭐 충분히 당연히 제가 강의를 당연히 개설했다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대비 시험을 준비할 수 있게 해드려야죠. 그래서 어, 요 거시편은 아마 제가 아까 어, 여기 표시를 하고 보니까 열일곱 문제 정도 돼요, 거시가. 그래서 여기에 이천이십사 년 열일곱 문제가 빠져 있는 건데 거시가 그 열일곱 문제는 제가 따로 어, 정리를 해서 어, 풀이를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뭐 우리 나중에 음, 봐서 시수가 좀 부족하다면 제가 따로 공개 강의라도 따로 찍어서 우리 동영상 강의에 붙여가지고 여러분들 충분히 대비할 수 있게끔 해드릴 거고, 아니면 우리 강의 중간중간에 또 한 번씩 정리해서 풀어드릴 수도 있고요. 진행 상황을 봐서 어쨌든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최근 문제는 다 보고 들어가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드리겠다. 아, 그리고 아마 특별히 봐야 될 문제는 많이 없을 건데 우리 시험에 A급, B급에 해당하는 것 중에, 해당하는 것 중에 다른 시험의 이천이십사 년도 문제 중에 여러분들이 혹시 보고 들어야 될 문제가 있다 하면 그것들도 따로 정리를 해서 풀이를 해드릴 거니까 음, 너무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겠다. 어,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 일단 어, 교재가 개정되지 못한 부분, 그리고 안내가 좀 늦어진 점은 어, 어떤 여러 가지 상황이 있고 그런 건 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강사 본인의 책임이 맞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음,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어, 좀 그런 부족한 부분들은 어, 강의를 통해서 일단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천이십오 년 시험을 대비할 수 있게 해드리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믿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음, 또 강의를 그동안 하지 못한 건 건강상의 좀 이슈가 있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또 감평 강의만 안 한 거 아니야? 이렇게 좀 서운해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아니고 어, 전체 제가 하는 모든 강의를 다 일 년간 아, 쉬었어요. 쉬었고 그 강의한 게 그 공무원 쪽에 그 최근 기출문제 어, 해설 한 것만 제가 어, 한번 무료 강의를 한번 한 적이 있고, 그래서 지금 강단에 선 건 아주 오랜만에 어, 다시 서게 된 거고요. 어, 그래서 일단은 그 두 가지 부분은 어, 그렇게, 음, 그렇게 여러분들이 해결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나머지는 또 궁금한 사항 또 말씀해 주시면 제가 중간에 어, 말씀드릴게요.
근데 미시책은 조금 더 아마, 어, 개정이 중간에 한번 안 됐기 때문에 빠져있는 문제의 수가 조금 더 많을 거예요. 최근 문제가. 그런 것들도, 어, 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제공을 해드릴 거고, 아마 학원에 공개 강의로 올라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예전에 또, 어, 공개 강의로 최신 기출문제들 좀 풀이해드린 것들도 있는데, 음, 일단, 어, 그런 부분들은 그렇게 좀 진행을 하는 걸로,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일단 볼게요. 어, 그리고, 어, 또 한 가지는 이게 정리를 하고 문제를 풀고 막 이러면 이게 중복이 되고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바로 문제 풀면서, 어, 바로 내용도 같이, 해당 내용도 같이 정리해보는 방향으로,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십구 페이지를 보세요. 십구 페이지. 자, 지디피고요. 첫 번째, 첫 번째 출제 포인트는 지디피고, 우리 시험에서는 B급이네요. 지금 보시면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일 년. 이, 삼, 사 년도는 안 나왔다는 얘기인데, 어, 여기 시험별로 좀 트렌드가 있어요. 근데 공무원 시험에서는 물어보는데, 우리 씨피에이 시험이나 감평 이런 시험에서는 최근에 지디피를 또 많이 출제 안 하고 있는 추세긴 하지만 여전히 최근 B급이니까 여러분들이 정리하고 문제 풀어보고, 어, 하셔야 되는 내용은 맞다. 자, 일 번 먼저 보겠습니다. 일 번. 자, 일 번 계산 문제인데, 이게 제가 작년에도 강의하면서 말씀드렸는데 문제는 돌고 돈다. 이 일 번 문제가, 일 번 문제가 한 십 년 전쯤에, 어, 씨피에이 시험에 한번 출제가 됐어요. 비슷하게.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 감정평가사 시험에 다시 물어본 거예요. 다시 물어본 건데, 일단 지디피라는 게 우리가 지디피를 측정할 때 지디피의 정의가 뭐냐면, 자, 어디를 보시냐면 십오 페이지를 보세요. 십오 페이지 보시면 거기 뭐라고 돼 있어? 이 지디피라는 게 최종 생산물, 그지? 최종 생산물의 시장 가치다. 최종 생산물의 시장 가치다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 중간재를 포함시키지 않는다는 거야. 그지? 최, 최종 생산물이라는 얘기는 결국에 모든 재화에서 생산된, 그에 생산된 모든 재화에서 뭘 빼준다는 얘기야? 중간재를 빼준다는 얘기지. 중간재를 빼주는 이유는 왜 그래요? 중간재를 지디피에 넣어가지고 계산하게 되면 중복 계상되기 때문이다. 중복 계상. 어, 예를 들어서 뭐 밀을 만드는데 그 밀을 갖다가 밀가루를 만들 거고 밀가루를 갖다가 다시 빵을 만들 건데 밀도 포함시키고 밀가루도 포함시키고 빵도 포함시키면 지디피가 엄청 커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딱 최종 생산물인 빵만 우리가, 왜냐면 빵 안에는 밀가루도 있고 밀도 다 들어있으니까 그것만 지디피로 하자라고 측정하는 방법이 있고, 또 어떻게 측정하는 방법이 있냐면 부가가치를 다 더해가지고 그지? 부가가치를 다 더해가지고 측정하는 방법도 있어요. 각 단계에서 부가가치를 더하는 거지. 마지막으로 요소소득을 다 더해서 요소소득을 다 더해서 측정하는 방법이 있다. 기본적으로는 요걸 물어본 거예요. 요걸 말로 물어본 게 아니라 다시 오셔서 십구 페이지. 자, 십구 페이지 오세요. 요걸 물어본 거야. 자, 그러면 중간중간에 괄호가 있지, 지금. 그 괄호를 먼저 한번 채워봅시다. 괄호를 한번 채워볼 건데. 자, 먼저 오른쪽 여러분 해설을 한번 보세요. 갑을 보면, 갑을 보면 매출액이, 어, 매출액이 사백이지? 사백이고 갑은 중간재 투입액이 영 원이야. 그 거기에 여러분들이 착안하셔야 돼. 그런데 을을 보세요. 을 회사에 보면 중간재 투입액이 사백이고 최종재가 구백이죠. 그러면 예를 들어 하나 요걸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갑은, 갑은 어, 배추를 만든 거예요. 배추를 씨를 뿌려서 예를 들어 배추를 만든 거야. 그러면 그 사백만 원만큼 예를 들어 사백만큼의 배추를 을 회사에 납품한 거지. 그러면 을 회사에서 을 회사가 이제 김치 공장인데 김치 공장에서는 배추를 중간재 원재료로 해가지고 김치를 만든 걸 거 아니에요. 그지? 그러니까 그 사백이라는 매출액이 을 회사에 사백으로 잡혀 있는 거고 그게 구백이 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먼저 갑 회사에 여기 이 표현은 없지만 무엇을 먼저 계산해 보셔야 될까? 무엇을 계산해 보셔야 되냐면 갑과 을로만 구성된 한 국가라 그랬잖아, 지금. 이 국가가, 이 국가가 이게 만약에 A 국가인데 갑과 을로만 구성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갑은 예를 들어 김치, 김치고 얘가 배추면 이 국가, 이 국가 전체적으로 얘기하면 최종 생산물은 뭐야? 배추 안에 김치가 들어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최종 생산물은 배추 구백이죠. 그러니까 지디피는, 지디피는 얼마인 거야? 이렇게 보면. 최종 생산물의 시장 가치를 보면 구백인 거죠. 요게 첫 번째, 최종 생산물의 시장 가치로 본 이 국가, 갑과 을로 구성된 이 국가의 지디피인 거예요. 두 번째, 부가가치의 총합으로 계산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럼 부가가치는 어떻게 계산해? 중간재 투입액을 빼주면 되지. 그럼 매출액이, 갑회사는 매출액이 사백인데 중간재 투입액이 얼마니까? 영이니까 요거 빼주면 갑회사의 부가가치는 얼마고? 사백이고. 을 회사는 최종 생산물이 구백인데 요 김치를 원재료로 갖다 썼잖아요. 아, 배추를. 그러니까 빼주면 오백이 부가가치지. 각 단계에서의 부가가치를 다 더해도 얼마예요? 구백이지. 그지? 그러니까 부가가치의 총합도 같아야, 같아야 된다는 게 당연히 같아야 된다. 그 관점을 일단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 보시면 임금, 이자, 임대료.
임금, 이자, 임대료. 자, 임금, 이자, 임대료, 이윤. 음, 요게 뭐예요? 노동자의 임금, 자본가의 이자, 뭐 임대료, 그리고 기업가의 이윤, 이런 것들이 다 뭐야? 요소소득이잖아. 요소소득. 그지? 그 중에 임금, 이자, 임대료를 먼저 더해보면 갑회사는 삼백오십이지 이백오십, 백, 그 다음에 을회사는 삼백오십, 오십, 백이니까 사백오십이죠. 그러면 임금, 이자, 임대료를, 음, 임대료를 빼주면 음, 매출액에서 부가가치 빼고, 아, 중간재, 아, 중간재 투입액 빼고, 거기서 다시 임금, 이자, 임대료까지 빼면 그게 뭐가 되겠어요? 이윤이 되겠지, 이윤. 어, 이윤이 얼마일 거냐면 갑회사는 아까 부가가치 사백에서 임금, 이자, 임대료로 나간 게 얼마야? 또 얼마를 빼줘야 돼? 갑회사는 삼백오십을 빼줘야지. 그럼 이게 뭐가 돼? 이게 갑회사의 이윤이 되죠. 이윤. 갑회사의 이윤은 오십이 되고, 을회사의 이윤도 또 배추 김치공장도 임금, 이자, 임대료 합하면 얼마예요? 음, 삼, 삼백오십에 사백오십이지? 그럼 사백오십 빼주면 을회사의 이윤도 얼마야? 이윤이. 둘 다 오십이네. 그러면 이 국가 전체의 이윤은 백일 거고, 백일 거고. 그렇게 계산하시면 되는데, 자, 아까 뭐라 그랬냐?